네, 어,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수리능력 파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리능력 파트고요. 여러분들 이제 아시다시피 이 수리능력 파트, 수리능력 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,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었던 그런 연립방정식이나 일 차 방정식의 식을 얼마만큼 빨리 세우고 아니면 그, 그걸 얼마만큼 빨리 해결하느냐, 그리고 수와 수, 연산과의 관계를 우리가 다뤄보는 시험입니다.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많은 연습들을 통해서 시간들을 굉장히 어떻게 하냐면 단축시켜야 된다라는 걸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거를 이해를 하고 계시고, 어, 그리고 그런 것들을 바탕을 통해서 식을 세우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최대한 짧게 걸리도록 노력을 좀 하셔야 됩니다. 그 시작을 지금 뭐 몇 번부터 지금 진행을 좀 할 거냐면 육 번을 먼저 볼게요. 이 육 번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문제 한번 봅시다. 매일 같은 양의 일을 하는 도, A를 도우려고 하는데요. 어, 첫째 날은 A와 B가 함께 세 시간 동안 한 후에 B 혼자 이렇게 일 문제예요. 일. 일 문제 같은 경우에는, 일 문제 같은 경우에는, 음, 우리가 이제 일의 양을 뭐라고 놔야 되냐면 일의 양을 우리가 일로 놔야 됩니다. 그쵸? 일로 놔야 돼요. 일로 놓는 이유는 어차피 뭐 일의 양을 우리가 다른 문자로 놓는다고 하더라도 그게 전부 다 결국 어떻게 되냐면 약분돼서 없어지게 돼 있거든. 그러니까 어차피 없어질 거 그냥 얼마라고 생각하는 거야? 그냥 일이라고 생각을 하죠. 이해 가시죠? 그 시작을 이제 뭐라고 할 거냐면 A와 B가 함께 세 시간 동안 한 후에라고 했어요. 세 시간 동안 한 후에. 그럼 A가, A가 한 시간 동안, 한 시간 동안 한 일의 양 있죠? 한 일의 양. 일의 양을 우리가 뭐라고 놓을 거냐면 A라고 놓읍시다. A가 한 시간 동안 한 일의 양을. 그러면 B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동안 한 일의 양이 얼마가 될 거냐? B. B는 뭐라고 놓을 거냐? 소문자 B로 놓게 되죠. 그럼 문제의 시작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세 시간 동안 한 후에라고 했으니까 세 시간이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? 삼 에이 더하기 삼 비겠죠. 이렇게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 B 혼자 두 시간 동안 작업을 했대요. B 혼자 두 시간 동안 작업을 했다고 했으니까 B 혼자 작업을 하면 두 시간이면 B가 될 거야. 그래서 일이 어떻게 된 거야? 일이 마무리가 됐다며. 일이 마무리가 됐으니까 그건 얼마가 된다고? 요건 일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럼 이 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? 삼 에이 더하기 오 비는 얼마가 된다? 일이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한번 볼게요. 둘째 날은 A와 B가 함께 네 시간 동안 작업하여 일을 끝냈다라고 돼 있으니까 A랑 B랑 작업을 동시에 했대. 몇 시간 동안? 네 시간 동안 했다고 돼 있으니까 사 에이 더하기 사 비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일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A 더하기 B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? A 더하기 B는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죠. 그럼 요걸 계산을 할 때, 음, 요걸 계산을 할 때요.
문제에서는 이제 뭘 구하라 그랬었냐면 A가 혼자서 작업한다면 몇 시간이 걸리겠습니까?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A가 얼마만큼 걸리는지를 우리가 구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A 더하기 B가 얼마라 그랬어? 사분의 일이라 그랬었죠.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삼 에이 더하기 오 비는 일이라고 돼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어요? 이 삼 에이 더하기 삼 비 있잖아. 삼 에이 더하기 삼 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얼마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? A 더하기 B가 사분의 일이라며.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삼 비는 얼마가 되겠어? 사분의 삼이 되겠죠. 요건 사분의 삼이 돼. 그러니까 그럼 사분의 삼이면 여기는 이 비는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? 이 비는 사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야. 그럼 B는 얼마야? 팔분의 일이죠. B는 팔분의 일이야. 맞나요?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럼 B는 팔분의 일이니까 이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가 아니죠? 여기다 집어넣으면 A는 얼마가 나와? 팔분의 일이 나오겠죠. A는 얼마다? 팔분의 일이 될 것이다. 그럼 문제에서 A가 혼자 작업한다면 몇 시간이 걸리는 거야? 여덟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뭐예요? 일의 양을 일단 얼마로 놓고? 일로 놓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런 관계식을 이용을 해서 어, 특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굳이 대입을 일일이 하지 않아도 되죠. 그냥 요 관계식을 이용을 해서 여기가 얼마라는 거, 사분의 삼이라는 걸 찾아내면 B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? 팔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 다음 이제 칠 번 볼게요. 칠 번에 보면 길이가 사백팔십 미터인 다리를 이라고 되어 있는데 칠 번에 보시면 길이가 얼마나? 사백팔십 미터야. 다리 길이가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화물열차가 일정한 속력으로 완전히 지나가는데 육십 초가 걸렸다라고 돼 있고, 아, 오십 초가 걸렸다라고 돼 있고요. 이 열차보다 길이가 육십 미터 짧은 고속열차가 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세 배의 속력이라고 돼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가 이제 속력에 관련된 문제들 있잖아요. 그럼 속력에 관련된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